아, 이제 녹화가 되고 있나? 난 괜찮아.
빨간불 떠잖아. 안녕하세요, 고군입니다. 네, 오늘은 제 지인들 중에 제일 유명인, 현재까지 제일 유명인. 지금 저희는 초등학교 때 친구였고, 뭐 이따가 얘기를 좀 풀겠지만 지금은 성공한 수의사 설채현 수의사입니다.
네. 뭐 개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좀 아시고, 세나개 시청률이 한 3% 정도 나오니까 <laughs> 100분 중에 한 3분 정도는.
아, 그렇지.
네.
요새 뭐 어쨌든 우리가 원래는 애플 기기 이런 얘기를 할 거지만 그냥 개인적으로 좀 저도 이제 원래 <clears throat> 강아지를 키웠던 한 사람으로서 한국이 자꾸 이렇게 경제가 발전하면서 뭐 애견도 그렇고 애묘도 그렇고 반려동물들이 뭔가 좀 더 살기 좋은 나라가 되고 있어서 좋다라는 거는 확실히 있고, 또 저희가 이제
그쵸. 너무 그초라고 하니까 그렇다. 우리 친구인데 내가 그초라고 해요?
아니야, 근데 이건 약간 존댓말로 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알겠어.
<laughs>
<laughs> 아우, 너무 어색해.
그래서 저희는 아마 초등학교 3학년? 3학년 때 처음 만나서
그치. 맨날 작은 동물원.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무역업을 하셨었고 지금도 하시는데, 그때 이제 독일어로 된 아마 되게 두꺼운
그 요즘 보면 애견 백서 같은 거지.
뭐 그런 책을 하나 사다 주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이 친구를 불러가지고 집에서 놀면서 우리 그 책 보고 막
나는 학교 끝나고 너네 집을 갔지.
그치, 와가지고 집 전화기로 이 강아지 보면서 막 전화해서 그 진짜 그 수의사님도 아직 계시면 진짜 <laughs> 죄송했는데.
사장님, 그 동물병원 아니었어.
맞아. 아, 진짜?
그게 막, 동물병원도 있었고 작은 동물원이라는 펫샵 같이 거기 막 원숭이도 팔고 막 이랬었어.
그래, 우리 뭐 펫샵이었던 거구나. 아, 진짜? 우리 동네에서?
오, 너 기억이 안 나는구나. 야, 너 뭐하니 너?
대박. <laughs> 근데 카메라에는 안 나와. <laughs> 나와줘야지.
펜서! 펜서!
여튼
가서 맨날 다 보고 강아지 보고 얼만지 찾아보고 막.
맞아. <clears throat> 화이트 테리어 그럴 때 없었을 건데 그때 우리나라에 막 얼마냐고 물어보고.
맞아. 음.
근데 또 되게 다 <clears throat> 대답도 다 해주셨어.
음.
여튼 그랬던 어린이들이 이제 커가지고 이 친구는 계속 자기가 수의사가 될 거라고 했었는데 진짜 수의사를 하더라고요. 저희 때 85년생들은 연합고사라는 걸 봤어요, 경기도에서는.
저 시험 보고 고등학교 갔지.
그래가지고 그 고등학교도 중요했고 좋은 학교를 가려면, 근데 성적이 어쨌든 그 당시에도 수의대를 가려면 되게 높았어야 되잖아.
그치, 우리가 제일 높았지. 그러니까 우리 바로 전에가 제일 높았고, 왜냐면 황우석 세대니까.
아, 아,
그러니까 우리 선배 1, 2년 선배들이 제일 힘들게 들어갔고 수의대를.
음,
그 다음에 우리 때 입학은 그나마 조금 거품이 꺼졌었는데 황우석 박사가 그렇게 되면서 거품이 확, 아니 확이라고 하긴 그렇고 그래도 그때보다는.
음, 요새 다시 확 죽었구나. 아,
근데 요즘은 내가 과외를 많이 하고 이랬었는데 요즘은 진짜로 이 대학 입시가 너무 복잡해서
그냥 우리처럼 막 성적으로 이렇게 끊어가는 게 아니구나.
완전히 아니고 막 뭐 내신에 그래서 지금 막 어머님들 막 데모하고 막 데모 <laughs> 시위하고 이러는 게 약간 이해가 가더라고.
음, 어. 여튼 그러면 내 기준에서는 분명히 우리나라도 아직까지 또 이 반려동물 시장이 더 커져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고, 이게 상업적으로 보자면 또 다른 쪽으로 보자면 좀 더 이제 사람이랑 아 그러니까 인간이랑 동물들이 같이 이제 살아가야 되는 이제 나라가 돼 가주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이게 학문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제 또 이걸 혹시 보시는 분들이 자기의 미래를 생각했을 때 수의대, 수의과 이쪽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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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선은 우리나라의 상황으로 보면 우선은 이 반려동물 산업은 계속 커질 거라는 거는 당연한 사실인데.
음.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진짜 맛있게 생겼.
이런 것도 중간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이건
씨, 장난 아닌데? 이거 빨리 찍고 이거부터 먹어야 되겠는데 지금?
빨리 빨리 빨리.
어. 오, 오.
와사비 찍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반려동물 산업은 무조건 커질 거야. 무조건 커질 거고. 근데 문제는 하려는 사람도 많다는 거지.
아,
그러니까 우선은 난 수의사니까 수의사로 보면 수의대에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 분명히 이거는 좀 매력적이고 힘들지만 매력적인 일이고 재밌는 일이고 보람 있는 일인데 우리나라 수의사 수가 너무 많아요.
음, 아 이미
그러니까 1년에 500명씩 나오는데
어,
수의대가 10개가 있고 1년에 500명씩 나오는데 미국이나 유럽의 그런 선진국의 수의사 수랑 비교를 해보면 너무 많은 편.
어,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의 수의사 한 명당 관리하는, 그러니까 치료하는 동물의 수가 평균적으로 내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3만 아니면 30만인데 3만일 거예요.
아, 맞는 동물. 음, 음,
3만. 우리나라는 3천.
아, 그거는 수의사가 많아서일 수도 있는데 반대로 동물이 적어서.
2천에서 3천. 동물의 수 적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우리나라 동물이 그래도 지금도 벌써 많이 되게 늘어난 편이고 그러니까 한 10배 정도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음, 음,
막 돈을 많이 벌 생각 좀 특출나지 않으면 돈을 막 많이 벌고 막 그러지는 못해요. 내가 노력하는 거에 비해.
그러면 이제 그 수의사를, 그러니까 사실 수의사도 정말 뒤에 의사라고 붙기 때문에 공부는 사람 의사 하는 것만큼 해줘야 될 거고, 어떻게 보면 더 딥하게 들어가야 될 거고.
뭐 6년 동안은 거의 비슷하고 대신에 전문의가 없으니까 인턴 레지던트가 없으니까 사실 의사들은 고생하는 게 다 인턴 레지던트 때.
어. 음. 아, 근데 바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장점은 있지만 어쨌든 6년은 같이 고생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확실히 이야기한 것처럼 개체수가, 그러니까 동물에 대한 개체수가 적든 수의사가 많든 간에 이게 꼭 나의 성공을 보장해주지는 못한다.
음, 그렇지. 그러니까 뭐 솔직히 막 입시적으로 봤을 때 무조건 의사 의사 그러는 경우가 의사들은 정말 힘들게 공부하고 그만큼의 보상을 이제
음, 봤는데,
받고 인턴 레지던트 하고 막 힘들게 하고 보상을 받는다는 게 뭐 어디에 취직을 하더라도
음, 그치, 그치.
페이 닥터라는 걸 하더라도 1,000에서 뭐 전문의가 있으면 최소 1,000 이상부터는 시작을 하니까.
음, 아.
근데 수의사는 내 능력껏 내가 알아서 열심히. <laughs>
그리고 자기가 이제 약간 개인 사업을 차려야 되는 느낌으로.
아 근데 이 동물병원도 이 조그만 동물병원 나도 하고 있지만 이게 이 당연히 그리고 나도 넉넉한 형편이 아니었으니까 내가 다 대출을 내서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되고.
어렵다. 어, 그치. 그러면 반대로 우리나라, 그러니까 선배님들인데 공부나 이런 거는 다 한국에서 하시고, 뭐 미국이나, 그러니까 뭐 지금 기준에서 굳이 따지자면 선진국들, 특히 이제 동물 쪽으로 더 선진화된 그쪽으로 나가신 선배님들은
음, 음. 많지. 내 동기도 있고.
음, 어,
나랑 수의대에서 제일 친한 친구는 지금 미국에서 수의사 뭐 이 동물병원은 아니지만 수의사로 하고 있고.
음, 음, 그럼 훨씬 벌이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높은데 약간의 한계는 있어.
그니까.
또 언어적인 한계?
아, 그러면 저런 건 없고, 그 뭐라 그러지?
음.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차별, 그니까.
약간의 차별적인 거? 그것도 있을 거. 그래서 다행인 건 미국은 동물병원 수의사들이 진짜 사람 의사 같아서 되게 딱 진료 보고 어휴 이놈 새끼야 이놈 새끼야
음. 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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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런 게 있는데 계속 올 거야. 한국 사람들은 이 말을 잘 들어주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나 그런 분들이 많이 오신다는 얘기를 들었어.
먹을라나? 아, 아, 약간 인간적으로 이렇게 다가가는 걸로.
그만해.
음. 여러분, 여튼 그거예요. 지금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특수 기술을 갖고 있어도 이 내수 시장만 보고는 절대 안 된다라는 거는 어느 직종을 가도 똑같은 것 같고, 그 저번에 JS 블로그님, 정섭님도 그렇지만 그 개발자도 이왕이면 외국어를 더 잘해서 그러니까 그거를 좀 퍼뜨릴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보시는 게 저는
이건 안 먹을 거야.
여기 수의사를 통해서도 확실히 입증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더 궁금하시거나 이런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가 개인적인 커넥션이 있으니까 뭐 만나게는 못 해드린다고 하더라도 <laughs> 워낙 요새 바빠서, 근데 그래도 이제 제가 직접적인 질문은 해드릴 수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전달을 해볼게요. 그래서 수의사들이 좀 더 많아지고, 아직도 사실은 동물이랑 사람이랑 확실히 다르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도 진짜 많이 좋아졌지. 뭐 스타필드도 그렇고 IFC도 그렇고 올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니까.
그러니까 나는 오히려 예전에는 동물을 학대했다라는 뉴스 자체가 안 나왔어.
그치 그치
지금 통계로 보면 동물 학대 건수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실제로 올라간 게 아니야.
그치. 그냥
내려가고 있어 사실은. 근데 이게 예전엔 집계 자체 하질 않았으니까.
안 했지. 드러나고 있다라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람들이 동물을 학대하는 거에 대해서 이게 나쁜 거다라는 인식이 점점 더 생기고 있고, 그리고 동물과 함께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또 이런 거 보면 이제 리플에 달릴 거야.
생기고 있다.
뭐 개 뭐 어쩌고저쩌고.
그치 그치.
근데 나는 그래도 인간 중심의 사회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 반려인들이 공부를 많이 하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뭐 말도 안 되게 시비 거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잘못한 거지만, 우선은 반려인들이 좀 매너를 지킬 수 있는 그런 것들로 좀 공부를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치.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는.
맞아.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저도 아기를 키우고 있지만 이게 식당에서 이렇게 뛰어다니는 거 보고 우리 애는 괜찮아 라는 거나, 강아지들이 뭐 예를 들어서 입마개 안 물어요 이런 거는 되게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더 책임의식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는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음. 우리 개는 안 물어요.
그래도 정말 좋아지고 있으니까 환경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부에서도 자꾸 그런 뭐 지원을 하려고 하고, 특히 이제 뭐 유기견이나 유기묘는 사실 도와주기 어렵긴 하지만 환경적으로 유기견들에 대한 뭐 센터도 많고 이렇게 뭐 한다 그러냐
제 입양 뭐.
뭐 입양도 그렇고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 기부도 많이 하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다 같이 좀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지금 세나개 다른 프로는 또 뭐 있어?
난 주로 세나개만 하고 있지. 딴 건 못하고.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음.
항상 세나개라만 불러서 네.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라는 EBS 프로그램에 주로 나오고 있으니까 다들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네. 궁금하신 거는 많이 물어봐 주시고, 제가 밑에다가 더보기에 요 인스타 계정도 같이 남겨놓을 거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구경도 하시고 질문도 하시고 그렇게 해주세요.
못 먹어. 이러다 우리 이제 너랑 나랑 그거 한다고.
뭐
질문 받고 대답해주고 이런 거.
아, 괜찮아, 괜찮아.
난 좋아.
나도. 아니, 내가 너 때문에 내가 EBS 그 게시판도 이렇게 가서 보면 아, 도와드리고 싶은 분들은 되게 많은데 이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게 가장 제일 문제지.
<laughs> 난 재밌어. 그치. 그치. 나도 그래. 나도 그래서 내 눈에 들어오는 건 최대한 도와드리고 싶은데, 근데 또 다 못해서 조금 질문.
얘 줘도 되지 않을까?
근데 이건 먹다가 그럴까 봐.
아, 힘들까봐. 차라리 고기를 주게?
고기 잘라서 주는 게 나아.
근데 아, 몰라. 그냥 어쨌든 도움을 원한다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물어보는 사람들은 뭐 방식의 차이는 좀 있을 수 있지만 난 그 정도 정성과 열정이면 해줄 수 있으면 도와주면 좋지.
그래서 만약 하면 난 재밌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면 뭐 나중에 우리가 진짜 그거 용 채널을 하나 만들어도 되는 거니까. 여튼 오늘 보시고 궁금하신 것들은 질문해 주세요.
나 너무 너무 먹으면서 해서 죄송해요.
네.
<laughs>
우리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기회가 된다면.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또 봐요.
아까 나초 먹은 게 너무 억울해.
우와, 진짜 장난 아니다.
나초 먹은 게 너무 억울해. 다시 하자면.